오늘이 유월 십구일이거든요. 내일 그 일기예보를 보니까 한 육십 퍼센트의 강수량이 있다고 했는데 내일 봐야 될 것 같지만, 지금 제가 옥상에 올라와 보니까 이, 이 바위솔들이 고생을 정말 많이 하고 있구나, 이런 것을 느끼게 됩니다. 날씨는 덥지 또 이 옥상이지 햇볕은 내리쬐지 이러다 보니까 물을 안 주면 이 아이들이 너무 힘없이 시들어 버리고, 또 일부 바위솔들은 지금 보니까 무름병이 온 아이들도 있, 있더라고요. 제가 요 영상을 찍기 전에 무름병이 온 아이들을 지금 제거를 했는데, 여기 보면 여기도 이렇게 좀 무름병이 이렇게 왔고요. 제법 되더라고요. 지금 지금은 이렇게 날씨가 너무 뜨겁다 보니까 물을 주면 이 아이들이 많이 녹아내리는 현상이 생기고, 또 제가 키우는 이 옥상에서는 또 무, 그렇다고 물을 주지 않으면 잎장들이 완전 시들시들해지면서 마르기도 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감이 안 잡힐 정도로 그 애매합니다. 이 능견도 여기에 무름병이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큰 송이 하나를 제거했습니다. 이렇게 물을 또 안 주면 애들이 너무 시들거리고, 또 물을 주면 이렇게 막 또 녹아내리고 하니까 좀 많은 걱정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뭐 비가림을 한다든지 뭐 어떤 조치를 하지 않는 상태에서 바위솔을 키우다 보니까, 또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 곁에서 항상 좀 많은 말씀을 드렸지만 지켜주지 않는 상황이라서 조금 이 아이들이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아침에 그 집 앞에 보니까 그 돌판 위에도 많이 물렀더라고요. 그 오늘만 어, 오늘 아침에만 그런 게 아니라 며칠 전에 왔을 때도 조금 무르긴 했더라고요. 그래서 어, 무른 부분을 제가 떼어내고 그 당시에 갔었는데, 이번에 와서 보니까 또 많이 물렀더라고요. 근데 집 앞은 어느 정도 이제 그 집 건물이 햇볕을 조절을 해주니까 물을 안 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옥상은 물을 안 주면 너무 시들어 버리고 제가 어제 저녁에 와서 물 줬거든요. 근데 물을 안 주면 또 이렇게 시들어 버리고, 그래서 이거 물을 줘야 되나, 안 주면 타고. 바위솔이 제일 힘든 계절이 원래 여름이잖아요. 그런데 저는 이제 이 노지 땅에서 키우면 좀 덜 할 텐데, 이거 생 옥상에서 키우다 보니까 이제 이 세면에서 올라오는 열기들이 더 뜨겁잖아요. 그래서 이 제가 키우는 바위솔이 고생을 좀 많이 합니다. 며칠 전에 보여드렸죠. 요, 어, 덕스턴 선셋 요 아이들 지금 다 꽃대 올라오려고 폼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보여드렸죠. 이 꽃대가 지금 올라오려고 지금 이렇게 폼 잡고 있습니다. 네, 꽃대가 올라와서 얘들이 이제 가면 빼고 요 자구들을 심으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꽃대가 너무 빨리 올라오다 보니까 조금, 음, 실망스러워요. <laughs> 요 아이 같은 경우 작년에 좀 무름병이 오더라고요. 근데 지금 아직까지는 요 아이는 무름병이 오지는 않았는데, 물을 안 주면 잎이 금방 시들시들해집니다. 요 하베드 보이도 이렇게 물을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이제 바위솔들을 보면 예, 고민이 되는 부분입니다. 요 선버스트 여름에 많이 약합니다. 아직까지 작년에 얘가 좀 많이 물렀거든요. 작년에 많이 물렀는데 아직까지는 얘는 괜찮은데, 어, 집 앞에 있는 돌판바위솔이 좀 많이 물렀고요. 능견, 어, 그리고 여기 브론즈 파스텔도 어, 무름병이 왔더라고요. 여기, 아니, 제가 아침에 제거했는데도 여기 또 있긴 있네요. 여기 보시면 이 요런 아이, 이런 아이, 이 얘는 물을 못 먹어서 그런 것 같고요. 그런데 보면 이 물, 이 무름병이 옵니다. 이렇게 아침에 제거했는데도 여기 중간중간에 자세히 보면 이렇게 제가 집을 비우고 또 다시 오면 또 이렇게 물러 있더라고요. 요 아이들이 이렇게 그냥 언뜻 보면 잘 안 보여요. 자세히 봐야. 여기 보면 여기 있죠. 색깔이 조금 화려하게 되어 있는 이런 애들이 지금 무르는 중입니다. 이렇게 여기도 예사로 봤더니 아주 많아요. 어, 이게 자구들이 다 물렀네요. 아이고. 어, 그리고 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하엽 정리를 겨울에 다 했잖아요. 이런 봄까지. 근데 또 한동안 그 또 무를까 싶어서 물을 또 적게 주면 이렇게 하엽이 많이 생기고, 물을 많이 주면 또 무르고, 여름에는 음, 바위솔 관리하기 많이 힘든 계절입니다. 이렇게 또 물을 안 주면 잎장이 이렇게 금방 시들어요. 얘가 지금 브라운이거든요. 제가 지금 집 앞에 내려왔는데 얘가 좀 많이 무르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물러가지고 벌써 이런 여기 여기 이런 데도 제가 뺐거든요. 요 군데군데 돌판에 심어놨다고 해서 그 안 무르는 건 아니더라고요. 근데 또 물을 적게 주면 금방 이렇게 시들어 가지고 누렇게 변하고 그래요. 이런데 편하죠. 제가 무른 부분을 이렇게 다 뺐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빼가지고 제가 자구를 이렇게 꽂아 놨거든요. 음. 번식도 잘하고 무르기도 잘하고 그래요. 얘가 이렇게 뻥 뚫리죠. 이렇게 이렇게 여름에 또 바위솔 관리 요런 데도 보면 금, 음, 자세히 살피지 않으면 모를 정도로 이렇게 물러서 없어집니다. 얘는 선셋이에요. 이렇게 여름철에 음, 관리를 신경 쓴다고 해도 이렇게 무르고, 어, 이 이유 보면 많이 물렀습니다. 이렇게. 작년에 여기 프랑스 칼카리움 심었는데 조금 상태가 안 좋아서 제가 이쪽으로 선셋을 꽂아놨거든요. 근데 조화가 안 맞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막 이해가 막 이렇게 물러 없으십니다. 여기도 어, 많이 무르네요. 여기. 아, 맞다. 아, 여기 완전히 아, 전체적으로 다 막 이렇습니다. 지금. 아, 손을 많이 봐야 될 것 같네요. 얘는 홍학이거든요. 홍학은 홍학은 아직까지 괜찮아요. 햇볕을 못, 못 보니까 뭐 길게 줄줄 내려가고 있네요. 지금 이렇게. 아, 여기도 여기가 지금 길람스거든요. 길람스 여기도 그렇네. 음. 지금 비가 오기 전인데도 이렇게 많이 무르고 있습니다. 예, 여름에 키우는 바위솔 어, 무름병 어, 신경 써서 관리해 보시기 바랍니다.